실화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실제 케이스입니다. 우리나라의 소위 재벌입니다. 어떤 걸 인수하려고 그랬어요. 어떻게 연결이 돼서 만났어요.
아, 재밌는 스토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누구라 말은 안 할 거고요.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인수하면 실패한다. 우수가 비우자에 물수자거든요. 2월 20일경 해마다. 왜 약간 비와 물이냐? 그때부터 일단 좀 알고 가죠. 흔히 이제 우수 때가 되면 대동강물이 풀린다 그래요. 얼었던 대동강물이 녹아서 흐른다는 뜻인데 정확하게는 대동강이 아니고 청천강입니다. 그런데 청천강이 왜 중요할까요? 대동강과. 그것도 의미가 있어요. 우리 지금 모르죠.
청천강이 어디에 있죠?
아, 청천강. 압록강과 대동강 사이에 청천강이 있죠. 평안북도와 평안남도를 나누는 강이 청천강입니다.
조금 작은 강이.
적지 않아요?
대동강도 들어봤고 압록강도.
우리가 지금 남한 분리돼서 분단돼서 그렇죠.
청천강을 얘기한 적이
평안북도와 남도를 나누는 강이죠. 그러니까 금강 정도 되는 거예요. 남한으로 치면. 근데 청천강이 우리 역사에 있어서 참 인문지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뭐냐 그러면 청천강 북쪽, 평안북도, 평안북도와 함경북도는 사실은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라 변경지역, 즉 접적지역, 즉 군사지역입니다. 그래서 서북 지역에 강군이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압록강과 평안북도에 있었어요. 거기서 나라를 지키는 거죠. 근데 왜 그렇게 되냐면요. 옛날에 쌀농사가요, 쌀을 갖다가 심어서 거둘 수 있는 북방 한계선이 옛날에 있었어요. 지금은 거의 만주입니다. 저 연길 뭐까지 다 벼농사가 돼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주에 가서 개량한 거죠. 추위에 강하게. 옛날에는 쌀농사가요, 청천강이 상한입니다. 그 북쪽으로는 쌀농사가 안 됐어요. 밭농사만 했죠. 그래서 청천강 이남이 뭐냐면 사실상 우리나라 한반도에 쌀이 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청천강과 저쪽에 그 함흥, 그 연결하는 선이 사실상 우리나라의 어떤 백성들이 사는 곳이고, 그 북쪽은 좀 험한 지역이죠. 산이 많고, 산수, 갑산, 뭐 개마고원, 뭐 이런 주로 뭐 활을 쏘거나 사냥을 하거나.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용맹하잖아요.
이성계가
이성계가 만주죠. 뭐 사실상 여진족이죠. 이씨라고 하지만 혈통학적으로는 좀 뭐 수상하죠. 뭐 또 이런 말하면 또 전주 이씨 집안에서 뭐라 하겠지만, 아무튼 이성계는 만주에서 자랐고 아버지가 몽고 제국의 관리였어요. 그리고 굉장히 맹장이었고, 그 이성계도 굉장히 맹장이잖아요. 그리고 말을 잘 타고, 사실상 뭐 그 퉁두란 여진족이죠. 그 제 동생 퉁두란 그 사람 여진족이잖아요. 그래서 청천강부터 물이 풀리는 때가 우수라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제 일종의 봄이 온다, 이런 뜻이 되는 건데, 자, 우수가 왜 중요하냐? 겨울에 공기가 건조하죠. 공기가 건조하고 차갑죠. 그러면 유행하는 게 뭐냐 그러면 감기예요. 호흡기 질환. 호흡기는 공기가 습하고 서늘할 때 좋아요. 근데 너무 뜨겁거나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가 말라요. 그죠?
네.
그럼 염증이 나죠. 그게 사실은 감기입니다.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뭐 하지만 바이러스가 들어온다고 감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 상태가 이렇게 안 좋아져야죠. 근데 우수에 비가 내리면요. 비가 내리면 공기가 습해지죠. 그러면 호흡기가 건조해지는 게 말랐던 게 감기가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호흡기 질환은 우수 때 비가 오고 나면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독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플루엔자도 최근에 겨울에 막 인플루엔자 심했잖아요. 근데 최근 좀 그런 말이 없죠.
아, 우수를 기점으로 해.
최근에 봄비가 왔죠. 눈이 내렸죠.
네.
눈 녹으면 습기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공기가 풀리는 거예요. 그럼 공기가 부드러워지고 습윤해지면 숨쉬기가 좋아요. 그게 우수거든요. 우수에는 참 깊은 숨어있는 의미의 철학이 있어요. 그걸 얘기해 드리려고. 지금 제가 잠깐 밖을 보는데 지금 우수의 햇빛이거든요. 자, 우수가 뭐냐면요. 이걸 길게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는 얘기인데 굉장히 신비하고 재미난 얘기예요. 일종의 자연순환의 철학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되거든요. 이런 얘기죠. 보통 사람 투자를 하거나 뭘 할 때 유망주를 찾을 때요. 뭔가 좀 이렇게 좀 낌새가 있어야지만 아, 쟤 잘하겠다 보잖아요. 근데 전문가들은 보통 사람보다 그걸 낌새를 보는 눈이 더 예리하죠. 그죠? 자, 가수다. 목소리만 딱 들어도 아, 쟤는 어떻게 어떻게 딱 하면 될 것 같다. 쟤는 안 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건 보이지 않는 겁니다. 눈치로 아는 거죠. 그죠? 낌새를 알 수 있는 가장 빠른 때가 우수입니다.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진짜 철학은 쉬운 거예요. 아주 단순한 건데, 겨울에 우리가 산책하면서 나무가지 만져보면 다 말라 있죠. 꺾으면 꺾어지죠. 뭐 개나리 같은 것도 겨울에 개나리인지 철쭉인지 구분됩니까? 안 되죠. 그냥 뭐 다 갈색의 나무 꼬챙이죠. 그죠? 나무 가지도 꺾으면 꺾어져요. 그런데 자, 뻣뻣하고 물이 없어서 이렇게 굳어 있거든요. 그게 죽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우수가 딱 되면요, 가령 길가에 있는 개나리 있죠. 개나리 구분도 못하겠지만 이렇게 뭐 합니까?
개나리는 그래서 구별합니다.
요즘 친구들 못해요. 개나리를 딱 만져보면요, 꺾어보면 안 꺾입니다.
왜 그렇겠어요?
물이 올라서.
물이 올랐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물이 올랐다. 그게 뭐냐? 생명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우수의 대표적인 게 뭐냐? 고롯에 물이 나와요. 단풍나무가 땅속에서 물을 빨아 올립니다. 그게 우수입니다. 우수는 겉으로 보기에는 죽어있는 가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새로운 생명력이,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흔히 제가 물이 올랐다 이런 말 하죠. 흔히 이제 물이 가득 차서 막 탱탱한 거고요. 마른 가지에 고목에 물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는 그 첫 번째 타이밍이 우수입니다. 근데 보이는 건 초라해요. 자, 물이 올라야지만 조금 있다가 3월 달에 가서 개나리가 터뜨리겠죠. 그게 딱 우수에서 딱 한 달 걸립니다. 그래서 2월 20일경에 우수에 물이 오르면 3월 20일경에 춘분 3월 22일경이 돼요. 그때 개나리가 꽃망울을 터뜨리죠. 굉장히 정확하게 움직입니다. 이게 1년에 정확하게 12분의 1. 그래서 우리는 꽃을 봐야지 꽃인 줄 알지만 꽃이 사실은 필요 물이 필요하죠. 그 물이 올라오는 때는 우수입니다. 땅속에서 올라오거든요. Invisible, 보이지가 않죠. 그것이 뭐냐? 60년에서 12분의 1은 5년이죠. 5년을 남보다 먼저 볼 수 있으면은, 자, 저기 투자하면 돈 된다, 땅이. 그걸 5년 먼저 볼 수 있으면 부자 되겠죠. 그 5년을 먼저 볼 수 있는 지혜가 바로 우수와 춘분의 차이입니다. 그것처럼 한창 쟤는 더 이상 이제 꺾을 자가 없어. 계속 강자할 거야. 나중에 뭐 꺾어져 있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장 강성해 보일 때 이미 전성기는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제 주식도 하시는데 주식 하실 때 또 그 바로 자연의 순환,
네. 중요하죠. 그러니까 올라갈 주식, 그 싹을 미리 볼 수 있어야죠. 또 앞으로 내릴 주식, 그 싹을 미리 볼 수 있어야죠. 그게 제 눈에는 보이고 차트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락을 준비하기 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면 내린다. 저는 그거를 훨씬 빨리 보죠.
주식 하시는 분들이 귀가 솔깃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냐, 남들이 못 보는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뭐냐면 24절기를 잘 이해하면서 제가 연구한 그걸 주식에 적용한 게 제 주식 기법이고, 그래서 아, 저놈이 이제 오르려고 준비를 하는구나. 그게 뭐냐면 우수 때 물이 들어오는 거죠. 사람들은 주식 얘기를 하면요, 무슨 재료나 호재가 있으면 오른다 그러잖아요. 진짜 재료는, 좋은 재료는요, 비밀스럽지가 않습니다. 봐요. 나만 아는 정보다. 내지는 작전 세력만 안다. 그 별 정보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알아야지 그 주식을 사겠죠. 그러려면 돈 많은 기관이나 펀드들이 그 주식의 회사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겠죠. 그 사람들이 모르는데 어떻게 주식이 오릅니까? 그죠? 그래서 비밀스러운 정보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최근에 우리나라가 이제 조선, 방산, 미국이 지금 군함 만드는 기술이 지금 인력이 안 돼가서 그 얘기는 트럼프가 당선될 그 무렵부터 이미 나왔잖아요.
벌써 몇 달 됐어요. 그쯤 됐을 때 주식을 사려고 하면 또 올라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시작도 안 했어요. 그래서 한국의 조선 능력을 활용하겠다는 말이 나올 때부터 그게 나온 지 꽤 됐어요. 한 2, 3년 됐어요. 근데 그게 일리가 있잖아요. 그때부터 사야죠. 그러면서 이제 뭐 트럼프가 뭐 한국을 활용하자 또 오르겠죠. 그러다 계약 한번 뭐 첫 계약이 이루어지죠. 또 오르겠죠. 그러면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재료를 활용하는 법도 뭐 비밀스러운 게 아니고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진짜 큰 호재가 터지고 나면 주가가 내려요, 오히려. 그때 한번 내리는데 그게 끝나는 게 아니고요. 옛날에 싸게 샀던 세력이 한번 파는 거죠. 그럼 내리면 또 그걸 또 받아서 또 다른 세력이 사죠. 그래서 그 재료를 이용하는 법도 필요하고요. 그 말고도 주식의 움직임을 보면은 올라가려고 할 때는 그 움직임이 있어요. 재료 몰라도 저는 이렇게 합니다. 저게 뭐가 있네? 그럼 오히려 이제 알아봐요. 그 주식이 좀 이상해. 좀 올라갈 것 같아. 뭐 있어? 그러면 그쪽에서 오히려 아, 요즘 거기가 무슨 재료가 이런 게 있어요 라고 알려줘요. 오히려 거꾸로 확인해 보죠. 쟤는 이상해. 뭔가 좀 맛이 갔어. 그러면 이제 물어보면 몰라요. 그러다 확 내리면서 이제 아, 무슨 악재가 나오죠. 미리 볼 수 있어야 되죠.
진짜 우수 철학을 알고 있으면 세상 살아가는데 굉장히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 유튜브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뭐 얘기를 통해서 드리려는 말씀이 굉장히 정확하고 정교하게 움직입니다.
예.
이 자연의 변화가. 그것처럼 사람의 운명도요, 굉장히 정확하고 정교하게 딱 그 타이밍에 움직여요. 그걸 저는 무수히 봤기 때문에 우리 일상생활 뭐 보면 그저 좀 랜덤한 것처럼 보이잖아요. 무질서해 보이잖아요. 안 그래요. 굉장히 정교하게 일어나고 정교하게 망합니다. 이게.
이 유튜브를 계속 이렇게 좀 시청을 하게 되면 계속 이런 말씀들을 풀어놓으실 텐데, 그러면은 이 절기에 담겨 있는 이 지혜, 자연순환에 담겨 있는 그 지혜, 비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좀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네. 아, 그럼요.
앞으로.
사실은 굉장히 심플해요. 근데 복잡한 구조물은요, 흔히 우리 유전자 있죠. DNA. DNA 기본적인 그 구조는 간단해요. 그게 이제 막 계속 쌓여서 복잡해지죠. 복잡한 구조물이 되려 그러면 베이스가 간단해야 돼요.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밖에 없다. 그런 게 복잡해지는 거죠. 막 처음부터 막 신비하고 어려운 공식이 들어가면 복잡할 수가 없습니다. 유지가 안 되죠. 복잡할수록 본질에는 단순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 24절기의 철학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른 나무에 물이 들어오면 생명이 들어가는 거죠.
안 보이죠? 한 달 뒤에는 꽃이 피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꽃이 피고 나면 새싹이 나오죠, 또. 봄에 이제. 그게 4월 20일 되면 또 변화가 일어납니다. 굉장히 정교하게 옮겨가요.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사실은 우리가 24절기는 보름 단위로 보는 거잖아요. 그걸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5일 단위로 바뀌는 게 보여요. 1년 72개로 나누면 5일이죠. 72 곱하기 5는 360이니까. 5일 단위로 사실은요, 우린 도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실내에 똑같죠, 이게. 뭐 똑같은 구조물인데 동네 산책만 하더라도요, 5일 단위로 바뀌고 있습니다. 2, 3년 보고 나면 다 보여요. 저는 그걸 갖다가 밖에 나가서 공부.
그래서 자연 속에 사시는 지혜로 변화를,
변화를 아닐까요? 그런데 굳이 자연 살지 않아도 관심만 있으면은 동네 산책, 우리나라 아파트 단지니 뭐니 다 뭐 공원 잘 돼 있잖아요. 다 볼 수 있어요.
네. 우수 철학을 좀 적용, 어떤 또 다른 사례 쪽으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아니 뭐 예를 들면요, 이런 겁니다. 우리나라가요, 대한민국이 옛날에는 한국이라 그랬죠. 근데 어느 날 대한민국이 됐죠. 그게 왜 된 줄 아세요?
그 갑오경장 때 대한민국이라는 이름 만들어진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대한민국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그땐 대한제.
대한제국 말기. 대한민국은요, 2000년 월드컵 때 됐습니다. 그때 응원가가 대한민국이잖아요. 대한민국, 따닥, 따닥, 딱.
예, 정말 굉장했죠. 예.
그죠? 엇박자. 그래서 대한민국이 된 거예요. 근데 응원가 가사 한마디가 들어갔다고 해서 우리가 대한민국을 바뀔 수 있었을까요?
그 안에 절기의 움직임이 있었겠네요.
그렇겠죠.
<laughs> 야, 그거 한번 좀
그게요, 우수가 아니라 살다 보면 사람이 빛을 보는 때가 있어요. 갑자기 탁 돋보이는 때가 있죠. 흔히 뭐 발탁된다. 그죠? 두각을 드러내다.
벼슬을 갑자기
그죠? 갑자기 레벨이 달라져요. 거기에도 이제 많은 문제가 생기는데, 자, 동기들이에요. 다 같이. 그런데 어느 날 탁 발탁이 되면 그 친구는 영예롭고 막 인정을 받지만 동시에 다 친구 사이예요.
질시 바뀌었죠.
질시받겠죠. 친한 사이예요. 그러면 축하하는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섭하기도 하죠.
인지상정.
그죠? 그런데 발탁이 돼갖고 그래도 같이 있으면 괜찮은데, 발탁이 돼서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 야구를 하는데 걔는 프로로 가고 나는 뭐 안 됐다. 그러면 이제 신분이 달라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걔는 뭐 프로에서 뛰고 있어요. 만나서 이제 전화해서 만나서 뭐 술 한잔 먹으면, 야, 넌 성공했어. 뭐 하고 축하도 하지만 이제 얘기를 듣다 보면 걔는 이제 새로운 프로 세계에서 막 선배들 막 또 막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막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누던 추억은 점점 중요하지가 않고 걔는 다른 세계로 간 거죠. 나는 또 다른 세계로 가고.
세계가 다르죠.
갈라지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그때 이제 들죠. 이 친구나 나나 뭐 사실 실력이나 뭐 저런 운이 따랐을까 들죠.
그렇죠? 처음에는 니나 내나 지나 내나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발탁이 되면은 그게 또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나라가 2002년에 대한민국이 되면서 월드컵도 4강을 했잖아요. 감히 우리가 꿈이나 꿨습니까?
기적 같은 일이요.
기적이었죠. 히딩크 씨를 만나서.
네, 맞습니다. 히딩크 씨의 등장도 우리의 그 절기하고도 인연이
아, 그렇죠. 히딩크도 한국 와서 뜬 거예요.
가장 이제 피크를 친 거죠.
그럼요. 마법사가 된 거죠. 스페인한테 이겼을 때 다 자켓 입고 다 이렇게 그 공 차서 응원석에 발 차줬거든요. 그때가 히딩크의 한 순간입니다. 4강전에서 이겼을 때. 그게 뭐냐? 2002년이 대한민국이 인정받는 때.
절기상으로는 뭐라고
그게 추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추분이 되면요, 벼가 다 익었어요. 어떤 벼는 수확을 시작해요. 벼가 아니라 쌀이 되는 순간이에요. 벼와 쌀은 다르죠. 그렇죠. 빛을 본 거예요. 얘는 아직도 벼예요. 벼와 쌀은 신분이 다릅니다. 대한민국 2002년에 추분이 돼갖고 이제 쌀이 된 거예요. 그 바람에 2002년에 월드컵뿐만 아니라요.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게 또 하나 있죠. 삼성전자가 글로벌 삼성이 됐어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제 아는 친구가요, 파리에 전자 매장이 있는데 그전엔 삼성전자 텔레비전이 구석에 있었대요. 그런데 2002년에 가을에 딱 갔더만 매장 한 가운데 들어가자마자 와이드 스크린에 삼성전자가 딱 있더래요. 이제 그 매장의 주인공이에요.
네.
그러면서 샘성, 사실 코리아보다도 ROK보다 삼성이 해외에서는 더 먼저 퍼졌습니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나오면서 한번
그죠? 그게 글로벌 삼성이에요. 그것을 만든 사람이 이건희 회장이죠. 삼성전자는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글로벌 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리더 역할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에 또 뜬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류. 지금은 우리가 K 뭐 잘 붙이죠. 뭐 K 스포츠 뭐 이렇게 K를 붙이죠.
모든 걸 다 K로
그 K의 시작이 2002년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제 한국은, 대한민국은 다시 대한민국에서 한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슬퍼할 일은 아니네요. 절기의 변화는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거니까.
그냥 변화죠.
예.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예를 들으셨는데 어떤 친구는 프로로 발탁이 되고 어떤 친구는 머물러 있고 그냥 벼로 남고 이것도 이제 그 두 사람 간의 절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죠? 네. 그렇죠? 아니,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능력의 차이가 있죠. 사실은요, 우리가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어떤 선수가 됐을 때, 프로로 발탁이 됐을 때 운이 얼마만큼의 비중이고 능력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느냐잖아요. 그죠? 그게 참, 예를 들면 옛날에 박찬호 야구선수 있잖아요.
예.
그죠? 코리안 특급. 박찬호가 LA 가서 대성공을 했잖아요. 다저스 가서. 근데 그 당시에 박찬호만큼이나 유망하던 선수가 박찬호 포함해서 3명이 있었어요. 빅3가. 2명 다 사라졌어요. 한국 프로도 못 갔어요. 그냥 없어졌어요. 박찬호 미국 가서 대성공을 했어요. 그게 뭐냐? 그 앞에 선수 2명은 그 앞에 한창 인기 유망주 시절에 운이 최고조였죠. 근데 박찬호는 그때 운이 상승세였어요. 박찬호는 대단한 선수잖아요. 박찬호 선수는 한창 피어날 때, 이제 한창 능력이 운과 실력이 같이 갈 때 미국 갔어요. 옛날에 엄청나게 공을 빨리 던지던 선수가 있었는데, 최동원 선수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운이 바닥일 때 저하고 잘 알고 지냈습니다.
김동원 선수는 최동원은 뭐
제가 되게 가슴 아프게 생각해요.
고등학교 후배 아닌가요?
2년 후배고요. 지가 망했을 때 저를 만났어요. 최동원 선수는 2001년이 운세가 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71년, 그때가 입추, 한창 이게 기세 등등할 때고요. 최동원 선수가 최고로 유명할 때가 뭐냐면 코리안 시리즈에서 4승을 거둡니다. 롯데에서. 그게 최동원 선수 운세에 있어서 가장 부강한 입동입니다. 입파가 제일 가난하다 저번에 얘기했죠. 입동이 가장 가진 게 많을 때입니다. 그때 4승을 거둬요. 최동원 선수는 코리안 시리즈 우승해서 4승으로 우승했을 때가 자기 인생의 가장 절정이죠.
이게 겨울이죠.
그리고 내리막이죠. 지금 저는요, 지금도 이제 프로야구 있지 않습니까? 새로 선수 들어오잖아요. 그럼 요즘에는 다 약력이죠. 90년생, 2000년생들은 다 약력이에요. 생일 나오죠. 탁탁 쳐봐요. 보고 얘는 잘하겠다. 얘는 이제 운이 내리막이네. 다 구분할 수 있어요. 제가 만약에 프로야구에 그 고문 맡으면, 아, 정말입니다. 그거 다 가려낼 수 있어요.
관계자가 의뢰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정말 저는 가려낼 수 있어요. 다만 이제 이런 건 있겠죠. 저는 이해관계 없으니까 가려내는데, 막상 제가 뭐 그걸, 자, 이 선수 중에서 가려주시오 그러면 참 그게 어찌 보면 잔인한 일 아닐까요? 예, 아니에요. 이렇게 그 앞에 그 앞날이 창창한 젊은 선수의 앞날을 제가 고춧가루 뿌리는 거잖아요.
근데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아, 근데 팩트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야 드러나죠. 제가 딱 그걸 얘기하는 순간은 아직 다 유망하잖아요. 제가 이 운명을 아는 게요, 괴로운 게 뭐냐면 언제나 제가 말하는 것의 결과는 시간이 지나야지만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저는 미리 보는 거고, 그게 제가 좀 약간 때로는 좀 슬프기도 하고 때로는 좀 허무하기도 하고.
우수의 그 실체를 보시는데 그게 이제 드러날 때는 충분히 돼야
그게요, 실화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실제 케이스입니다. 우리나라의 소위 재벌입니다. 어떤 걸 인수하려고 그랬어요. 어떻게 연결이 돼서 만났어요.
아, 재밌는 스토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누구라 말은 안 할 거고요.
네, 네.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인수하면 실패한다. 인수했어요. 망했어요. 근데 그걸 제가 처음 얼굴 보고 이렇게 소개받고 그 순간에 제가 말려도요. 자, 아주 친한 후배다, 선배다 이러면은 나 하면 죽어, 새끼야. 이렇게 말하겠죠.
네,
근데 서로 못 보던 사이잖아요.
네.
제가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점잖게 간곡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자기 마음은 이미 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수를 했고 망했어요. 그게 그 친구 팔자예요. 누구라 말은 못하겠지만.